안녕하세요. 케이바이오솔루션의 강경윤 인사드립니다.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medical device 의료기기에 FDA 오텐케이와 엠디알씨 인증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자, 지난달에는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 상장사 클래시스의 RF 고주파 미용치료기기에 오텐케이 공식 승인을 달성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는 또 medical device 의료기기를 유럽 연합에 판매할 수 있는 MDR 승인을 달성시키고 있고요. 국내 최초로 엠디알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 삼 등급 메디아나 상장사의 AED 자동심장 충격기에 삼 등급 보안 컨설팅을 진행해서 어, MDR 공식 승인을 달성시킨 바 있습니다. 이렇게 MDR 승인에서는 임상평가 보고서 씨이알이 중요하고요. 이러한 내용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케이바이오솔루션에서 국내 씨알오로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임상결과 보고서, 임상 통계 분석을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말씀드릴 회사는 카나리아바이오 회사가 있죠. 현대사료로 기업 명칭을 개명을 하였고요. 카나리아바이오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현대사료에서 카나리아바이오로 사명을 변경했었고요. 어, 이 년 만에 다시 현대사료로 어, 그 사명을 변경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백 퍼센트 종속회사인 구 엠에이치엔씨에서 미국 임상종양학회 American Society of Clinical Oncology 에이에스씨오죠. 그래서 에이에스씨오에서는 에이치엘비에서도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이십삼 점 팔 개월까지 간암 어, 생존 환자의 그 결과치를 발표를 한다라고 어, 언론에 공개를 했었고요. 카나리아 바이오에서는 같은 ASCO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백금 민감 재발성 난소암 환자 대상 이상, 임상 이상 데이터를 발표를 한다고 언론에 공개를 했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의 경우에는 오레고보맙을 사용해서 어, 주가 조작이 어, 있었다라는 어떤 검찰의 기소 내용이 또 언론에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나리아 어, 카나리 바이오에서는 이제 구 엠에이치 어, 씨엔씨가 되겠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에 오레고보맙과 제줄라의 병용 투여 효과를 살펴보기 위해서 어, 지에스케이와 협업해서 미국에서 임상 어, Phase two clinical trial을 시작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환자 등록 완료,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안전성 추적 관찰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ASCO, 어, American Society of Clinical Oncology에서 발표되는 어, 카나리아 바이오의 포스터 제목은 플래티넘 민감성 재발성 난소암 환자에서 오레고보맙과 니라파립의 안전성과 유효성에 대한 이상 단일군 임상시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조군을 두게 되면 보통 이제 RCT, Randomized Control Trial이라고 하고요. 지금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진행하는 ASCO 포스터에서는 단일군, single arm으로 된 임상시험에 대해서 어, 이상 임상 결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일상 임상시험, 제약 의약품 임상시험에서는 건강한 성인 환자들을 대상으로 의약품의 안전성, 합성의약품 또는 바이오 의약품의 안전성을 확보를 하고요. 이상 임상시험에서는 이렇게 단일군, single arm을 통해서 진행된 신약, 개발되는 의약품에 대해서 효능을 일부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효능이 검증이 되게 되면은 삼상 임상시험을 통해서 확증 임상시험, 보통은 대조군을 둔 어, 알씨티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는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낮게 나오느냐 아니느냐로 통계적인 유의성을 검증을 하게 됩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는 이제 대표이사가 올해 초 어, 디에스엠비의 임상 삼 상 추적 관찰 지속 권고에 따라서 임상 삼 상의 진행을 다각도로 모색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디에스엠비라는 것은 Data Safety Monitoring Board가 되겠고요. 이 Data Safety Monitoring Board에서는 임상 삼 상이 진행이 되면서 환자들에게서 안전성, 유해 사례, 이상 사례가 발생을 했으면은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대상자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임상시험의 중단을 권고를 내릴 수가 있고요. 또한 삼상 임상시험이 진행되면서 유효성, 효능이 명확하게 규명되지 않고 있다라고 한다면 또한 임상 어, 중단을 권고를 할 수가 어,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리보세라닙 그리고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에서 에프디에이로부터 씨알엘을 이제 받은 어, 내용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오월 이십삼 일에 있었던 간담회에서는 어, 프랭크 지앙 항서제약 부사장과 이제 엘레바 대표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의 이제 씨티오가 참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여기에서 이제 항서제약이 지금 이제 중요한 거죠. 항서제약에서 받은 씨알엘의 내용에서는 일단 에이치엘비에서는 일부 미비한 어, 보안 사항이 지적이 되었다라고 했었는데요. 그 미비한 보안 사항이 지금 어, facility에 대한 것이다라고 어, 에이치엘비에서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밝혔고요. 지금 이제 씨알엘이 지적된 내용이 크게 두 가지로서 리보세라닙과 병용약품, 이제 면역 관문 억제 제제 캄렐리주맙이 되겠죠. 이제 의약품 제조 생산 씨엠씨에 대한 지적과 이제 글로벌 임상 삼 상 비모 프로그램이 완결되지 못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항서제약 부사장은 어 지금 조치가 필요 없다는 답변을 받았다는 내용을 그 이 어, 포럼에서 언급을 한 바가 있는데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이제 에프디에이와의 어, teleconference 미팅을 통해서 항서제약에 요청된 씨엠씨에서 요구되는 내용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지금 내용을 보면은 이제 항서제약의 부사장은 어, facility는 이제 공정, 보관소 어, 이런 내용들을 이제 언급을 하고 있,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에이치엘비의 씨티오의 경우에는 어, 약의 제조와 관련한 지적사항이 있었다라고 지금 기사에서 보도 내용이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부 항서제약 중국 부사장은 지금 이제 씨알엘에서 어, 미비한 씨엠씨에 대한 보완점에 대해서 어, 지금 이제 이러한 내용들로는 어, 경중에 있어서 어, 이게 시, 이제 심각하지 않은 내용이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을 어, 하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에이치엘비 씨티오는 <clears throat> 약의 제조와 관련된 내용도 있었다라고 이제 기사에 지금 어, 어, 나와 있었던 내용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지금 이 에프디에이와의 어, 항서제약의 어, teleconference 미팅이 빨리 진행이 돼야 되는데 어, 칠월에 진행된다라는 그런 어, 내용도 언론에 어, 지금 이런 방송에 지금 나오는 것들이 어, 어, 확인이 되는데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어, 명확하게 항서제약에서 이 FDA 씨알엘과 관련된 미팅이 어, 언제 진행될 것인지 어, 가급적이면 빨리 진행해서 어, 지금 이제 중국 항서제약 씨엠씨에 대해서 요구된 내용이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그것을 얼마나 빨리 보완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인지가 규명되는 것이 이제 필요하겠고요. 그게 이제 씨엠씨에서 지적된 내용들이 정말로 이제 마이너한 deficiency에 대한 내용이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항서제약에서 어, 이 이제 에프디에이에 제출된 지금 이제 심사 진행되는 엔디에이에 대해서 이제 씨엠씨가 보완되는 내용을 빨리 준비를 해서 제출을 하면은 이제 클래스 원과 클래스 투의 경우에 이제 나뉠 수가 있는데, 클래스 투의 경우에는 에프디에이가 육 개월 어, 정도 심사를 진행을 하게 되고, 클래스 원의 경우에는 좀 더 어, 단축되는 기간으로 어, 에프디에이가 심사를 재심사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 씨엠씨에서 에프디에이가 어, 본질적으로 요구하는 내용, 그리고 어, 비모 inspection에 대해서 에프디에이가 어디까지를 요구하는 것인지가 이제 미팅을 통해서 빨리 정확하게 일반에 이제 확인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한 상장사 이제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의 경우에는 올해 삼월 초에 어, 조인트 스템이 중증 어, 퇴행성 관절염, 슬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자가지방 유래 줄기세포 치료제로 어, 지금 어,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로 식약처에 재신청이 어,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월 초에 재신청이 되었던 내용에서는 조인트 스템의 경우에는 이제 삼상 유효성 평가 지표가 WOMAC, 관절 기능과 VAS 통증이 있고요. VAS 통증에서는 이제 식약처에 작년에 반려되었던 통증은 이제 사십삼 퍼센트까지 개선율이 있었는데 사십구 퍼센트로 더 이제 상향된 개선율로 삼 년 차까지의 VAS 데이터와 관절 기능 WOMAC에 대한 데이터가 식약처에 제출하였다고 네이처셀에서 언론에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삼 년까지의 데이터가 어, 상당히 의미 있는 임상적으로 데이터인데, 이 데이터가 어, 원래 삼상 임상시험은 조인트 스템의 경우에 육 개월 endpoint였는데 삼 년까지를 인정을 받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식약처에서 심사에서 중요하게 다뤄질 것이다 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오늘 또 이제 성경 말씀을 또 같이 공유를, 어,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이사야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제 선지자의 경우에는, 어, 구약에서 이제, 어, 성경이 이제 총 육십육 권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이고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인데 이게 이제 이스라엘에서 얌니아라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얌니아라는 해안 도시에서, 어, 기원 후 구십 년경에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이 확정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콘스탄티노플에서 있었던 이제 공의회에서, 어, 삼백팔십칠 년, 어, 사 세기경에 신약 이십칠 권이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어떻게 유래되었느냐, 결과적으로, 어, 구약 성경, 어, 지금 이제 삼십구 권은, 어, 기원 후 구십 년경에, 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스라엘 지역에 있었던 얌니아 회의에서, 그리고 콘스탄티노플 회의에서 이제 신약 이십칠 권이 확정이 되게 되고요. 그런데 이제 이사야 선지, 이사야 말씀의 경우에는 이사야는 이제 기원전, 어, 칠백 년경, 어, 기원전 칠백 년경부터 육백 년, 이제 육백, 아, 한 칠십 년경, 어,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때에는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이제, 어, 현재 지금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원전 칠백십이 년경에 북이스라엘이 세계사에서 배우셨던 아시리아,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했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남유다만 이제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에 대한, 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장 말씀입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조인트 스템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요. 그리고 어, 카나리아 바이오가 개발했던 오레고보맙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고, 모두가 잘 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어, 이제 결과는 사실 참 이런 임상시험의 결과와 어, 식약처와 에프디에이 심사 결과에 달려 있겠고요. 그렇지만 이런 이제 과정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오십오 장 이사야 삼 절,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그래서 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원하고자 하는 것들이 쉽사리 되는 경우가 어, 세상에서 어, 쉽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너무 물질적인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어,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이제 말씀에 마음을 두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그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이제 위태로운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이 시간 어, 예수 그리스도의 어, 그 축복의 은혜가 또 임하시는 저녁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